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아멘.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아, 우리 이소영 사모가 간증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아시는 대로 몸이 좀 힘이 들어서 오래 서 있지를 못해요. 그래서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저희에게 물어봐요. 이번 주에도 함께 어느 부부를 만났고 여러 분들을 만났습니다. 근데 어느 목사님이 저한테, 목사님, 아내가 많이 아픈데 어떻게 그렇게 밝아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예, 제가 밝은 이유는 하나입니다. 뭐예요? 그랬더니 아내가 밝아요. 예, 아내, 제 아내가 밝아요. 그래서 제가 밝을 수 있어요. 어, 왜 어떻게 사모님이 그렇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참 음, 쉽지 않은, 네, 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사모님은 밝을 수 있어요? 제가 아, 영상을 보십시오. 제가 설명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내드린 영상입니다. 아, 많은 분들이 저희가 어, 어떻게 살아가는지 궁금해하고 저희를 또 많이 염려해 주셔요. 저희를 주례했던 목사님께 저희 결혼기념일 때 제가 연락을 드렸어요. 지금 이십삼 년 됐는데 거의 한 해도 빠지지 않고, 예, 꼬박꼬박 저희가 필리핀에 있을 때 뭐 방법이 없을 때를 빼놓고는 어, 늘 목사님 생신과 또 목사님 그 저희 결혼기념일 날 제가 미리 연락을 드립니다. 목사님이 아내의 소식을 부모님 통해서 들으셨어요. 그리고는 뭐 안부를 물어보시고 음, 어, 많이 마음 아파하셨어요. 그리고 이 영상은 아니고 다음 영상을 보시고 사모님과 같이 많이 우셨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선 목사야, 내가 너무 마음이 아프다. 음, 너희를 위해서 내가 기도하겠다. 어, 사모, 이소영 사모가 이렇게 비 맞으면서 길을 걸으면서 찬양하는 걸 보고 두 분이 펑펑 우셨대요. 그래서 목사님, 음, 요 영상을 보시면 그 마음의 짐이 어, 없어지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보내드린 게 바로 지금 이겁니다. 네, 우리 이소영 사모 간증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이제 하루만 있으면 새해가 되는데요. 정말 이천이십 년을 앞두고 있다는 것이 믿겨지지 않을 만큼, 음, 실감이 안 나네요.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한 해를 돌아보면서, 어, 여러 가지, 어, 반성도 해보고 회개도 하고요. 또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 감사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기도 제목도 적어서 이제, 어, 내년에 기도해야 될 것들을, 음, 하나님 앞에 놓고 간절히 기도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기도 제목을 한번 써보시고요. 그 기도 제목대로 기도하셔서 응답 많이 받으시기를, 어, 저도 같이, 어, 바라봅니다. 오늘은 낯선 나와의 복된 만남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천십구 년에 어, 마지막으로 나누는 은혜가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화면에 보시면 인형 두 개가 있는데요. 신랑 신부의 모습이에요. 이것은 제가 중국에 이제 있을 때에, 어, 저를 아껴주던 그런 동생이라고 불렀던 그 지인이, 음, 이렇게 제가 캐나다로 다시 돌아온다고 하니까 선물로 주었어요. 그래서, 어, 하나밖에 없는 그런 중국 전통의 인형이라서 제가 어디를 가든지 갖고 다니고 잘 보이는 곳에 두고 그 자매를 위해서 기도하는데요. 그 자매가, 어, 또, 어, 몇 년 전에 유방암을, 어, 앓게 돼서 또 많이, 어, 힘들어하고 같이 기도했던 그런 귀한 자매인데요. 이 인형을 보여드리는 것은 여러분들 이런 인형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처음 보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서 오늘 주제와도 관련이 있어서 이렇게 인형을 꺼내왔습니다. 어, 살다 보면은 여러분들 새로운 사람과 만나게 되잖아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걸 좋아하는 분도 계시고 또 그것을 부담스러워하는 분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는데요. 처음에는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어색함이 그지없고 불편하게만 느껴지잖아요. 그리고, 어, 참 편치 않은 그런 마음이지만 부담되고요. 그러나 그 낯선 사람도 자꾸 만나게 되면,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게 되면 그 새로운 만남에 감사하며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어떻게 뭐 타인만 그런 건 아니잖아요. 가끔 살다 보면 가족도 그렇고 내 자신도 때때로 낯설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같이 살고 지내던 그런 남편과 아내가 어느 날 낯설게 여겨질 때도 있을 때가 있잖아요.
어, 이천십구 년은 낯선 나와 만나는 한 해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저에게는요. 되돌아보면 새로운 만남들이 있었고, 그렇지만 그 만남들 중에서 가장 새롭게 느껴지는 것은 타인과의 만남이 아니었고요. 내 안에 옛 자아가 아닌 새로운 자아의 만남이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나는, 즉 옛 자아는요, 급한 성격에 또 재빠르게 운동신경도 있어서 스포츠를 좋아하고요. 여러분들은 저를 보지 못하시니까 믿어지지 않으실지도 모르겠지만요. 영화도 좋아하고 공부하고 배우는 거를 많이 좋아하고요. 책 읽는 것도 즐겨합니다. 그리고 내 자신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요, 저는. 그래서, 어, 그것에 반해서 걱정도 많고 또 겁도 많은 타입이에요. 신앙적인 면에서는 늘 말씀과 기도를 사모하면서도 일상이 분주해서 늘 부족하게 느꼈던 그런 사람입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채우고 불만족스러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오랫동안 기도하며 주님께 간구했어요. 모태신앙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늘 부족한 부분이 느껴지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그 기도의 응답이었을까요? 새로운 자아와 비로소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당황스러웠지만 지금 생각하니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어요. 새로운 자아는 제가 기대한 것 이상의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마치 천사와도 같고 예수님과도 같은 그런 감동스러운 모습이었기 때문이에요. 바로 새로운 자아 속에는 성령님께서 마음껏 활동하고 계셨기 때문이라고 또 여겨집니다. 과거로 돌아가 회상해 보자면 세상적으로 저는 낯선 나와 만났습니다. 파킨슨과 함께 찾아온 낯선 나는 똑바로 잘 걷지도 못하고요. 손 동작도 어설프고 운동신경도 떨어질 뿐만 아니라 행동도 더 이상 재빠르지 못했어요. 그토록 좋아하던 영화도 눈이 아파 보는 것이 싫어지고 책도 비문증으로 읽기가 불편하며 건강이 좋지 않아 더 이상 무언가를 학생처럼 배우는 것은 엄두를 못 내는 처음 만나는 예전과는 다른 나였습니다. 거의 오십 년 가까이 알고 지냈던 익숙한 나, 그 나는 어디로 갔을까요? 나도 모르게 내가 알던 나는 나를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나는 낯선 나와 만나야만 했어요. 나뿐만이 아니라 세상들도 또 세상 사람들도 그런 내가 무척이나 낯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나를 그리워해주는 분도 많았습니다.
나는 파킨슨과 함께 찾아온 낯선 나 앞에 우두커니 서 있어야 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바로 작년 이천십팔 년 칠월이었는데요. 나는 그 낯선 나를 외면하고 만나지 않기 위해 피해 다닐 수도 있었고 기꺼이 만날 수도 있는 두 가지 선택의 기로 앞에 놓였던 것입니다. 그런 나라고 생각하는 익숙한 나와 낯선 내가 서로 대면할 때 내 안에 옛 자아와 새로운 자아도 대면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 아마도 악한 영과 성령님도 대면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나의 친구들은 낯선 나를 만나 그런 나를 만난 제 자신을 불쌍히 여겼지요. 왜냐하면 그 낯선 내가 초라하기 그지없고 결코 부러움의 대상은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은 그 낯선 나를 사랑으로 따스하게 맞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내게 세밀한 음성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낯선 나를 만남으로 새로운 내가 될 것이라고 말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부터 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아멘. 물로 세례를 받음으로 성전이 되고 또 몸이 거룩해지고 거듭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내 몸 안의 영은 어떠한가요? 세례를 받고 몸이 깨끗해졌다고 해도 마음과 영까지 깨끗해지고 새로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세례가 물이라는 매개체가 필요하듯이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도 매개체가 필요하지요. 그것이 몸이든 영이든 옛 자아의 죽음에 이르도록 하는 매개체 말이에요. 나는 그 매개체가 육체의 질병이었고 사람마다 그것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인간관계, 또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물질이 될 수도 있고요. 명예가 될 수도 있겠죠. 그것은 각자마다 자신의 한계에 도달하게 만드는 그 무엇일 것입니다. 어려움이겠지요. 조금 더 설명을 하자면은 그 매개체는 문으로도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비유를 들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머무르던 공간, 그 공간에서 새로운 공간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문 말이에요.
이것의 공통점은 모두 익숙함을 버리고 새로움을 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면 이 낯선 나는 결코 환영할 수 없고 또 반길 수 없는 그런 위험하고 싫은 존재였을 것입니다. 지난날의 나의 모든 경험과 지식 그리고 과거를 무너뜨릴 수 있는 존재였기 때문이에요. 낯선 자신과 만나야 했던 성경 속 한 인물이 떠올랐습니다. 많은 인물들 중에서 바로 애굽에 팔렸던 요셉이었는데요. 요셉도 갑작스럽게 고통과 고난을 겪게 되었고 낯선 자신과 새로운 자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로부터 극진한 사랑을 받던 존재가 아닌 노예로 아주 하찮게 여겨지는 무가치한 존재로 낯선 요셉과 대면하게 되었는데요. 그런 인간 관계에서 빚어지는 어떤 배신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과거와는 전혀 다른 낯선 나를 만났습니다. 그런 요셉도 두 가지 선택의 기로에 놓였었지요. 바로 복수와 용서였습니다. 만약 성령의 거듭남이 없었다면 옛자의 모습으로 선택을 했겠지요. 그리고 자신을 팔아버린 형들에 대한 복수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동일하신 성령님은 요셉에게 세밀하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 낯선 요셉을 만남으로 성령님께서 충만히 역사하시는 새로운 자아를 만나게 될 것이라고 말이에요. 파킨슨과 함께 불쑥 찾아온 낯선 나를 대면하게 되었을 때 성령님께서는 요셉 이야기를 떠오르게 하시고 또 요셉의 하나님, 바로 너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분은 악을 선으로 바꾸시고 섭리 가운데 우리에게 평안과 복을 주시는 분이시라고 말이에요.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역경과 고난 중에 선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만큼 큰 힘과 위로가 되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고난을 이기기 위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은 오히려 낙심을 하게 될 때가 많지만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것을 의지하는 것은 그 초월적인 믿음과 정과 같은 믿음을 갖는 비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전으로 삼고 있는 육신의 장막, 바로 저의 지금 육신이죠. 그것은 비록 온전치 못해도 그로 인해 그 안에 거하시는 귀한 성령님은 정말 더욱 귀하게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질그릇에 귀한 보석을 담게 된 것처럼 말이죠.
성령님은 그 낯선 내 안에 새로운 자아를 만나보라고 하십니다. 겉만 보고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나는 그 낯선 내 안에 새로운 자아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감사함으로 기쁘게 만났습니다. 그 새로운 자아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을 사모하기에 지혜로웠고 늘 그분과 쉬지 않고 대화를 나누기에 기쁨과 평안이 흘러 넘쳤습니다. 또한 성령님과 함께 왔기에 그리스도의 향기로 생명을 살리는 약하면서도 강한 존재였습니다. 그런 낯선 내가 더 이상 낯설게 느껴지지 않게 되었고 그것은 은혜였고 그 낯설음은 새로움으로 바뀌며 새로운 자아를 조금씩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새로운 자아를 만나게 해준 질병이 오히려 고맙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부터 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질병을 만드셔서 사람에게 고통을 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분의 뜻에 따라 고난을 허락하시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피조물로 그 이유를 다 알 수 없다 하더라도, 그리고 그 고난을 우리가 좋아하지 않더라도 선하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라면 감사한 마음으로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질병이라는 고난이 없었다면 낯선 나와의 만남을 갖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나는 내가 그토록 애쓰고 수고해서 약 오십 년 가까이 만들어 놓은 의로운 나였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이제 낯선 나를 만나 아무것도, 정말 아무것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이제 하나님만이 나의 의로우심이고 그분만이 나의 전부이시다는 거, 그것을 뼈저리게 깨닫고요. 그분이 나의 전부이시기에 모든 것이 그분 안에서 가능한 그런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음을 감사하고 또 감사할 따름이에요. 정말 이천십구 년 한 해를 돌아보니 감사한 것밖에 없네요. 여러분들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나 주셨을 것이고 또 어떤 분들은 어려움을 통해서 좀 낯선 자신, 자기 자신을 만나신 분도 있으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서도 이번에 올해 암을 또 진단받으시고 투병 중이신 분도 계신데요.
어, 머리도 암을 항암을 하시면서 이제 머리를 다 삭발하시고 괴로움과 고통 중에 있으신데 얼마나 자기 자신이 낯설게 여겨지겠습니까? 그러나 제가 믿기로는 정말 하나님은 그 낯선 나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어, 새로운 자아를 만나게 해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도 새해를 이제 맞이하게 되시는데요. 예전에 내가 음, 부족하게 여겨졌고 또 실망했던 내 자신은 이제 다 떠나보내시고요. 하나님께서 어, 새롭게 만나게 어, 인도해 주시는 새로운 자아를 만나셔서 정말 거듭나시고 또 하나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날마다 성화되어 가셔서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근데 너무나 놀라운 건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을 시작하면서부터 이 음식을 삼키는 목 넘김이 훨씬 나아졌어요. 그러더니 지금은 상당히 거의 뭐 정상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음식을 이제 잘 삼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고, 이 절대로 그래서 이건 비 맞으면서 처량맞게 부른 찬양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러한 간증을 가지고 감사와 기쁨으로 부른 찬양입니다. 이 찬양을 올려드림으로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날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이게 저희는, 여러분은 그냥 가사지만 저희는 삶의 실제예요. 수시로 넘어지고 수시로 흔들립니다. 이 영상도 최대한 안 흔들리고 찍어보려고 했는데 걸음 자체가 흔들리기 때문에 <laughs> 쩔뚝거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많이 흔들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 속사람은 그 누구보다도 건강하고 강건합니다. 여러분, 그 믿음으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시 함께 기쁨으로 찬양하겠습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내 아버지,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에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나 비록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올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